보이잖아.
나가야죠.
이 맵 만들기 보고.
또 쓰나.
아,
사람이 점프맵이 아니다.
뭐야?
의자 엄청 높다.
네, 이렇게 해서
너무 우와, 걸음이 너무 빨라요.
기가 좀 안 맞네.
하나하나 다 설명이 돼 있어요.
좀 잘 눌러야 돼요, 그거 좀.
천천히 보시면.
네.
성훈이 형이 다 맡아서 해줬는데 하나 더 하려고 했는데 이제 불열하는 분이 모자라가지고 시간이 안 돼서 더 못했습니다. 인테리어하고 밖에도 다 돌아볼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봤다.
깜짝 놀랐다. 진짜 놀랐다.
어제도 많이 봤는데.
미술관이고 또 교육 콘텐츠처럼 이제 미술관에서 실제로 가보지 않아도 실제 같은 그림을 감상하고 또 그 그림 속에 들어가서 그 그림의 배경과 어떤 그런 상황을 보기 위해서 어떤 교육 콘텐츠적인 느낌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하다 보니까 만드는 데 좀 한계가 있고 또 홀로그램 같은 것도 생각을 했었어요, 원래. 그래서 나오고 또 설명 같은 게 나오면 어떨까 했지만 그러기에는 아직 좀 기술이
혼란 일으키기 시작했어요. 이게 무슨 미술관인지, 뭘 보여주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의도가 뭐지? 딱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고, 나중에 든 생각은 여러 팀 작업인데 이제 일정에 쫓겨서 나중에 만들었다는 느낌을 살짝 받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작업을 하게 되면은 약간 어느 정도 규모를 어느 기간 내에 만들고 하는 그런 어떤 프로세서적인 그런 거, 계획? 예, 계획을 좀 더 잘 세웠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 계획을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디어를 거기서 이제 좀 맞춰가는 거예요. 아이디어가 되게 좋아도 만들 기간이 되게 길면 안 되잖아. 필요한 기간에 비해서, 쓸 수 있는 기간에 비해서 너무 좋은 의견이어도 만들 수 없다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걸 좀 생각을 해서 욕심을 좀 버렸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그 공간, 저 액자 공간 자체에서 하나의 3D 공간이었으면 좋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
들여다본다.
그러니까 들여다보기도 하면서 어떨 때는 저기에서 그 공간이 나오는 거지. 입체적으로. 저 섬이 예를 들어서 그 액자 안에서 바깥으로 튀어나온다고 해봐. VR만의 장점이야, 그거는. 튀어나와서 그걸 너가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잖아. 그게 그런 거를 구현을 해보면 좋지 않나. 좀 그런 것도 한번 구현해볼 생각을 한번 다음 해볼 때 해봐. 그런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조금 적용하는 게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음,
음.
들어.
그렇네.